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티르입니다. 오늘은 바당. 정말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약간 추처럼 노코스트 영웅의 전사 계열 포지션으로 알고 있어요. 1번 스킬을 먼저 배우고요. 일단 평타는 요런 느낌. 일번 스킬이 이렇게 날리는 건데 날리면 주먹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정권을 날립니다. 근데 이런 게 전부 다 평타 취급을 받아서 뭐 예를 들면 끝없는 대결 혹은 뭐 천둥 벨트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들의 아이템 효과를 즉시 받기 때문에 정말로 강력해져요. 후반에, 그리고 일단 패시브는 평타를 이렇게 평타나 스킬 같은 거를 4번 이렇게 중첩시키면 여기 바닥의 공격은 강화됩니다. 라고 되어있는데, 이때 약간의 스턴 주고, 어, 뒤쪽에 있는 적에게는 살짝 밀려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이게 영웅한테 써야 알 수가 있는데요. 영웅한테 쓸수 있는 각이 나오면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쓰면은 가다다다다다다 아오 까비 이런 식으로 적을 맞추게 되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면서 영웅을 가둡니다 그런 스킬이에요. 뭐 일단 간단하죠. 속에서 있다가 그리고 궁극기는 1번 스킬을 연타로 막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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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Arms> 그렇기 때문에 모든 궁극기 전부 다 평타로 취급이 되고요. 요런 식으로. <expres> <도 Ces> 궁극기를 때리면 됩니다 그래서 궁극기에 뭐 악마 사냥꾼의 검 혹은 천둥벨트 아니면은 뭐 끝없는 대결 등등 전부 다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강력해집니다 뭐 지금 보면은 굉장히 잘 풀리고 있기도 하고 좋아 보이죠 일단 이 영웅이 정말로 좋은 점은. 마나가 없다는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스트가 없어서 유지유지력좋고좋고니좋습니 좋습니다. 이런 느낌. 지금 이건 공략 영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공략은 제가 이제 추후에 가장 연구를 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뭐 텐트리나 인장 같은 걸 어떤 게 가장 효율이 좋게 나오나 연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맞다이. 근데 제가 템이 더 좋기 때문에 질 수가 없죠. 저는 이제 악마사냥꾼의 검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궁극기의 쿨타임이 짧아요. 그리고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실드가 생기는데, 이게 하나비 실드에요. 하나비 실드. 쉴드. 하나비가 실드가 있을 때 CC기 면역이죠. 하나비처럼 실드가 생깁니다. 어우, 둘을 데미지 보이시 죠？이거 는 지옥 이다. 아, 지옥 이야, 지옥 이야, 지옥 이야. 살려 줘, 살려 줘, 살려 줘. 나이스 잘못 돼도 너무 잘못 됐 어요. 이게 평타로 간주되기 때문에 골든 스텝프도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골든 스텝프를 하나 가져 한번 가봅시다. 가중. 그리고 기본적으로 전사계열 영웅이기 때문에 기본 스탯이 뭐 방어력 이런게 높아요 그래서 조금 단단한 면모도 보입니다 와 순간 데미지 미쳤다 아, 이건 아닌데 <laughs> 보시다시피, 뭐, 14기는 아니에요. 여기 하리스만 봐도 진짜 맞다이가 불가능할 정도로. 버프를 뺏긴 게좀 크긴 한데. 뭐, 아무튼. 끝에가 나오면 정말로 쎄질 거예요. 근데 뭔가 평타 모션이 굉장히 시원시원하죠. 이 니킥 날리는 게. 그리고 조금 도약을 도약을 합니다. 어. 가까이서만 치는 게 아니라 조금 멀리서도 The time is now. Your team 와, 구수다, 이 분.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순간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안 먹히네. 머릿속으로 생각한 건 어떤 거였냐면 벽에 막혀서 CC기가 안 나갈 줄 알았어요. 나이스. 근데 홀랑 나가버리네. 너무 잘못 생각했고. 그리고 궁극기도 평타라고 말했듯이. 이 패시브 스택이 쌓입니다. 뭐 예를 들면 아 맞출 때 맞출 때 쌓이나 보다. 그래가지고 어..뭐 되게 궁극기를 넣다가 CC기를 넣는 경우도 있더라구요 아 나도 뭐아 궁쿨 짧아요. 벌써 12초죠 근데 얘도 궁극기가, 어, 얘도 궁극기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클로드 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골든 스... 악마 사냥꾼의 검에 골든 스태프를 올렸잖아요. 지금은 이거를 보시면은 클로드를 클로드가 궁극기를 쓰게 되면 적이 풀필 때는 피가 잘 닿는데 좀적 피가 많이 빠졌다 싶을 때는 잘안 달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얘도 잘 안답니다. 아, 하리스 진짜 너무 한다이 캐릭. 아 어, 지겨워. 와, 하리스 진짜. 와, 하리스 딜 보소, 진짜. 너무하죠. 이거는 <놀람> 어떻게 하면... <안 놀람> <있구나. 놀람> 와... 두명 잡았다. 그래도 이분은좋아요저나 <놀람> 같으면 뺀다. 죽어도... 아우, 무슨 뭐하는 뭐 거야? 아우! 나이스, 그게 이렇게 되나? 진짜 하리스 너무 막 강한 영웅이다. 좋아요. 으 일단은 뭐 비둥비둥한 것 같기도 한데 지는 것 같기도 하고 와 근데 백도 하는 맛은 좀 있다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An ally has been slain 나이스. 이거 어, 뭐 탐천가? 어떻게 이겼을까 I'm an of A. Your team the 일단 좋아요. 카 t 시선 뺏겼을 때 콜랑 먹어봅시다. 아, 그 느낌 너무 약하다. 아, 이거 뭔가 뺏길 것 같은 그런 불길한 느낌 드인데 제발, 제발... 나이스... 안전하게 먹었고요. 근데 골든스태프랑, 악마사냥꾼의 검, 이거의 효율은, 막, 되게 엄청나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와, 간신히. 왜냐면, 클로드는 두 방을 치는데, 얘는 한 방을 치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효율이 잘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템트리는 연구해야 될것 같아요. 하리스가 워낙에 사기인 것도 있지만 오 이겨? 끝났어? 아이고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요. 바당 캐릭터 리뷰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막 되게 엄청 나쁠 것 같진 않은데 CC기 자체가 조금 약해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적팀이 한명 나갔었구나. 근데도 이렇게 힘들었다. 그렇게 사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